와, 수문 다 열렸다, 다 열렸어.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옥산보 수문이 다 열렸습니다. 다. 그래가지고 물이 많이 내려가고 있어요. 어제 비가 좀 왔거든요. 근데 막 물이 그렇게 많이 뿔 정도로는 오지 않았는데 그래도 수문이 열린 거 보니까 뭔가 어? 고기가 올라왔을 것 같아요. 가서 한번 같이 열심히 잡아봅시다. 야, 오늘 뭔가 나올 것 같아. 와, 수문이 진짜 오랜만에 열렸다, 그지?
여기서 잡아줘, 아래에서. 여기는 내가 내려갔어.
어? 어. 오늘 뭔가 나올 것 같은 불길한 느낌이 들어. 자, 일단 여기부터. 아유 씨, 엄청 나온다, 엄청 나온다.
나와?
응. 아, 어.
다 작어.
다 참붕어, 뭐 참마자 그런 거야.
참종개도 없어.
여기 패스,
응, 참종개도 없어.
패스. 여기 피라미는 있는데 나 어, 나중에 한꺼번에 잡아서 가져가자.
놔주자.
응.
아!
아, <laughs> 미안.
자꾸 왜?
자, 여러분 요쪽에
잠깐.
요쪽에 아, 쏘가리가 나왔거든요. 매년. 한번 해볼게요. 야, 오랜만에 수문 열려가지고 신난다, 그지? 일단 안 보인다 여기는. 한번 해볼까? 여기서부터? 고기가 없는데? 아, 있구나.
어.
씨. 뭐야, 다 요놈들이야. 참마자, 모래무지, 새끼들.
얘네밖에 없나 봐.
그러게 오늘 왜 고기들이 없지? 요쪽에 있을 거예요. 요쪽에. 여기 있어, 여기. 물이 안 불었어.
그러게?
어. 보면서 잡아야겠다. 여기 고기가 안 보여.
비는 많이 오는 것 같았는데.
어?
비는 많이 오는 것 같이 들렸는데.
비 별로 안 왔어. 여기 한번 해볼게요. 보이지는 않아, 고기가. <laughs> 안 보이지, 고기? 야, 고기가 안 올라왔네. 없어, 없어. 엄성, 엄성. 고기가 엄성, 엄성.
에? 없어 없어. 실망인걸? 어쩌지? 와, 씨, 벌레. 자, 여러분, 낮에 고기가 안 나와서 오늘은 밤에 나왔습니다. 지금 보니까 옥산보 수문이 다 열렸거든요. 어, 뭔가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밤에는 이렇게 마스크 같은 걸 쓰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벌레들이 워낙 많이 달라붙기 때문에 뭐 눈, 코, 입, 귀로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스크 정도는 쓰고 나오셔야지 벌레를 먹는 거를 방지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가서 대물 한번 잡으러 가봅시다. 고!
귀도 막아야 돼. 귓구멍에도 들어가.
어?
귀도 막아야 돼.
귀도?
어. 귀에도 막 들어가는데.
귀?
어.
귀에 벌레가?
어, 일단 많으면은.
자, 오늘은 우석이도 같이 왔어요. 우리 막내. 오야! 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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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게! 우와! <laughs> 참게다!
참게다, 와! 왜? 왜? 참게다, 와!
참게다!
오, 봤어?
와, 여러분, 어, 괜찮아.
이거 괜찮은 거야?
이거 금지체장이 오 센티미터거든요. 근데 이거 오 센티미터 넘습니다.
쏠간을 넣자.
우후! 참게 주웠다. 오자마자 득템. 와, 이거 피라미다, 피라미다. 음. 맞지? 어. 이쪽에 가면은, 이거 피라미, 피라미, 피라미,
우와, 올라온다, 막. 내려가는 거야?
무서워, 저기 구멍.
구멍 아래, 저쪽 구멍.
어?
저쪽 구멍.
아, 오랜만에 방금, 방금 때리는데, 여기는 안 보이네? 이쪽으로 해야겠다. 아. 에이.
이런.
에이.
뭐 나왔어?
없어, 없어.
아무것도 없어?
어.
어.
오늘 같은 날엔 가물치 같은 것도 많이 보일 것 같거든요. 자, 일단 고기는 크게 보이는 건 없어요. 이쪽에는 좀 물이 탁해가지고 저 얕은 쪽에 가면은 많이 보일 것 같아요. 어, 뭔가 있는데? 없네? <laughs> 없어, 없어.
어, 이거 다리가 안 벌려져.
너무, 야, 네 다리가 더 긴가 보다, 아빠보다.
다리가 안 벌려져.
피라미 엄청 많다. 와, 피라미 엄청 많아.
별로 못 잡은 거 아니야? 많, 많다면서.
피라미. 아, 안 돼, 안 돼.
아, 어떡해, 벌레.
가자.
어, 뭐 나갔는데 저기 나갔어. 어? 절로 막 갔는데.
와, 씨, 한 마리도 안 잡혀.
절로 갔다니까.
진짜. 아, 엄청 많은데.
어?
와, 벌레, 씨.
왜?
너 못 봤어?
어.
거기 나가는 거?
쳤어?
어, 아빠 하는데 툭 절로 튀어나갔어.
와, 피라미 엄청 많다. 와, 피라미 엄청 커.
잡히지?
여보.
뭐야?
피라미 봐.
크다. 우와, 엄청 커.
와, 초대물이다,
엄청 크다.
아, 야, 아래에서 위로 하면 잡혀, 이렇게.
초대물. 와, 와, 여러분, 진짜 피라미 대물입니다, 대물. 와, 요거는 담아둘게요. 우리 쏘가리들이 좋아하는 피라미.
물 담아야 돼.
응. 와, 여기 피라미 큰 거.
해봐, 빨리. 제 안에까지 들어가. 뭐 있나?
거기 있어?
넘어지는 거 아니야, 저러다?
있어? 오,
미꾸라지.
야, 장어야, 장어!
어?
상어!
장어야, 장어! 와, 방금 장어 잡았어.
상어야.
응?
장어야, 장어.
헐. 새끼 장어네.
어. 와, 여러분, 우성이가 장어 잡았어요.
<laughs> 진짜. 어이없어.
너무 작다.
와, 처음 봤어.
와, 뱀 같아.
오, 대박.
자, 이거 봐. 내가 오늘 장어 나올 것 같다 그랬지.
어떻게 생겼어?
근데 장어 보여줘?
어.
우선 처음 잡았네.
그러게. 이게 엄청 미끄러워서.
오, 뭐야.
뭐야, 보여?
멋있게 생겼어.
귀엽지?
어.
네가 좋아하는 거잖아.
뭐야? 아, 쏘가리가 아니야.
납자루. 자, 다 살려줘. 이거 봐, 장어 나온다니까?
응.
들어가 본다 그래서.
새끼 미꾸라지.
아.
올라가려는데 걸렸어.
아. 들어가지 마. 지금 우리 한 마리 잡아가는 거야?
두 마리.
뭐 있어? 뭐야?
와, 이거 봐.
와, 크다. 우와.
와, 더 커, 더 커.
진짜 크다, 얘는. 이렇게 크지? 어, 나가.
어, 잠깐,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떨어져. 와, 씨. 어?
쟤 보여줘봐. 놀랄걸?
어? 응, 이따가.
쟤 뭐 잡, 아무것도 못 잡아오는 거야?
아부서!
어?
피라미 큰 거 잡아봐.
뭐야, 없어?
없어.
여기선 보고 잡아야 돼, 밤에.
와, 엄청 많아.
크다. 얘 많다. 진짜 많다. 크다. 이거 어떻게 잡아?
뭐가 엄청 많아, 이거 봐. 와, 피라미.
크다.
오.
와! 어, 어떡해. 몰 수가 없어. 와, 다 위로 가. 안 들어가지?
어.
다 위로 가.
빼주셨다.
족대 주웠어. <laughs> 족대 주웠어.
헐.
누가 놔두고 가셨나봐.
철수! 딴 데로 가자. 자, 여러분, 다음 포인트로 왔어요. 아까 옥산보에서는 큰 게 없어가지고 이쪽에 메기가 가끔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메기를 한번 노려서 잡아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빨리 가시죠. 와, 고기 봐. 씨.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
피라미 있대.
피라미 엄청 많아.
엄청 많대.
자, 또 요, 요즘에 밤족대질을 많이 안 했는데, 아, 오랜만에 또 이렇게 나오니까, 와, 와, 와.
여기 봐, 보인다, 보인다. 와, 아래에 있다, 있다.
어. 오랜만에 밤에 나오니까, 와, 또 신세계네. 밤에 나오면 또 이런 재미가 있어요. 고기가 너무 잘 보여가지고. 자, 요런데 또 메기. 메기를 찾아라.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거기서. 이거 봐, 이거 봐. 고기 안 보여? 밤, 밤족대질은 이래서 나오는 거야. 자, 이제 요쯤에서 메기가 나와줄 것 같은데. 와, 씨, 이거 메기 말고 피라미를 잡아야겠네, 이거. 피라미 엄청 많은데?
올라가 봐. 그냥 올라가.
대고 있어. 내가 올라갈게. 우석이도 대봐.
이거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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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우와. <laughs> 우설 거 많이 잡.
난 별로 안 잡혔어. 되게 많이 잡혔다. 크다.
우와.
저 담어.
어, 뭐야, 한 개가 나갔는데?
이거 우석이가 저거 가졌어.
구멍 났네? 주운 거 가져왔어?
주순 족대 가졌어.
아, 그래?
바보. 구멍 나서 버리고 갔어 사람이.
나는 메기를 잡겠어.
메기.
이런 거 잡는 게 더 재밌는데, 원래?
으쌰. 그치.
쟤는 아직 몰라.
들어가. 자, 여러분, 큰 물고기는 안 보이니까 오늘은 큰 피라미를 잡을게요. 안 보이네. 메기들도 안 보이고. 와, 씨, 시꺼멓게 올라간다 물고기들.
메고 있어?
어, 근데 뭐랄게. 얘네가 밤에는 또 반대로 몰아야 돼. 밤에는 또 들어. 우와.
이시, 잘어.
<laughs> 아, 근데 너무 잘아, 잘아.
너무 잘어.
와, 여기 더 많아, 자기. 우와. 와, 고기 튀는 거 봐. 아, 진짜 많다.
어떻게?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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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우와.
우와!
<laughs>
놓자. 큰 거만.
야, 참마자도 있고. 아, 어폭이구나. 헐, 누가 어폭 이렇게 해놓고 가셨네.
두 마리밖에 안 잡혔어.
잡혔어?
두 마리 잡혔대.
피랭이 두 마리.
뭐야, 여기도 해놨어. 뭐야, 미끼가 게사료인가? 어, 통발을 거꾸로 해놓으셨네. 희한하게. 근데 안 잡혔어요. <laughs> 와, 진짜 많다 여기. 와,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와.
여기 봐.
근데?
여기 얕은 데서 양쪽으로 막아봐. 빨리 빨리, 우석아, 빨리 빨리. 빨리 막아, 막아, 막아. 딱 막아.
어, 엄청 많다.
와, 씨. 막 내려간다, 막 내려간다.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엄청 많아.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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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엄청 많아. 와!
와! <laughs> 와!
야! 막, 막 빠져, 막 빠져.
야, 야.
구멍 나서. 그 아래, 어떻게, 누가 말어.
와, 이 정도면은 먹이 당분간 걱정 없는데?
일단 너?
야, 야, 점점 수가 벌.
잠, 어, 잠깐 벌려봐, 여기야.
어, 내가 구멍 나가지고 다 빠지고 있어.
어. 우석아, 우석이 건 놔줘도 돼.
일단, 밑에 묶자, 거기.
이거 뭐야? 붕어도 있네, 붕어.
와.
와, 엄청 많다.
사이즈 괜찮아.
응, 넣자, 이거. 와, 이게 밤족대의 재미죠. 엄청납니다, 엄청나, 지금. 와, 오랜만에 이렇게 많은 거 본다, 그지? 와, 바닥에, 바, 우석아, 바닥에 다 고기야, 이게.
됐어! 들어봐, 들어봐. 많이 잡히지? <laughs> 놔줘, 그냥 싹 다. 야, 아빠 신발에 고기 들어왔어. 신발에 고기 들어갔어. 아유, 피라미. 알아. 가. 고기가 얼마나 많으면 신발에 들어와. 자, 여울 타는 피라미. 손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잡았다. <laughs> 오, 아빠 손으로 잡았어. 헐. 와, 이 고기 봐요. 너무 많다, 피라미. 이야, 어마어마하구만. 원래 이런 데 딱 기다리고 있으면 메기가 올라오는데. 뭐 잡았어?
아니, 누가 여기 머리.
와, 이거 뭐야, 야. 치어들, 피라미 치어들이에요, 이거. 아, 여러분, 아쉽게 대물은 못 잡았습니다. 일단 집으로 이동할게요. 대물을 노렸지만 대물은 못 잡았습니다. 어이씨, 이거 뭐야?
왜?
아, 참게 잡았지?
아, 그러게.
아, 와, 야, 참게가 거품 내붙어서 이렇게 됐어.
이거 수족관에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대박이다. 와.
일단, 응, 이건 수족관에 넣어야지.
수족관에 넣어?
여기 나와. 어.
수족관에 들어갈까? 그래, 수족관에 가자.
응.
얘 이 층에 넣어줄게요. 이 층. 이 층에.
얘는 근데 먹을 거 뭐 줘?
헐. 먹을 거? 그냥 고기, 물고기 사체나 뭐 돼지고기 같은 거 주면 돼. 헐.
가자.
참게를 잡다니. 자, 그리고 여러분, 와, 피라미 뭐야, 개, 개거품 때문에 이거 씨. 피라미를 꽤 많이 잡았어요. 와, 이거 크기 봐.
아까 더 큰 거 있어.
사이즈가 어, 미쳤습니다. 이게, 이게 피라미야, 이게? 자, 요거는 이제 연못에 바로 넣어줄게요.
이거.
그래, 그래.
아.
근데 우리가 이렇게 맨날 넣어줘도 며칠 있으면 한 마리도 없어.
없어. 어.
피라미도 큰 것만 많이 넣어줬었는데 다 먹었습니다, 벌써. 이렇게 조금씩 잡아 넣어야지 우리 쏘가리들 일용할 양식이 된답니다. 어, 며칠에 걸쳐서 한번 족대질을 해봤어요. 요즘에 족, 옥산보에 워낙 오신, 와, 쏘가리가 먹었어.
뭐야? 어?
뻑소리 났지?
응.
쏘가리가 먹은 거야, 저거.
응.
응.
요즘에 옥산보에 너무 많은 분들이 와주세요. 그래가지고 제가 가서 족대질 할 그 짬이 안 나더라고요. 계속 사람이 계셔가지고 어, 그래서 이제 사람 없을 때만 이렇게 가긴 하는데 어, 많이 놀러 오시면 좋습니다. 어, 놀러 오셔가지고 여기 연천에 맛있는 것도 드시고 하시고 농산물도 구매해서 하시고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오늘 대물을 좀 노려봤는데 아쉽게 예, 대물이 안 올라왔습니다. 오늘은 어, 뭐 시간대가 안 맞는지 뭐 날씨가 안 맞는지 어, 가끔 이렇게 안 나올 때도 있어요. 거의 근데 밤에 가면은 대물이 한두 마리씩, 오 뭐야 계속 먹어.
오.
대물을 한두 마리씩은 보는데 야, 또 이렇게 안 나오는 적은 또 처음이네요. 어, 밤에 가면 무조건 대물인데, 그지? 구경이라도 하는데. 자, 어쨌든 장마철이니까 여러분 어, 물놀이 같은 거 조심하시고, 여러분 쏘가리들이 엄청나게 먹고 있어요 지금. 또 오늘은 여기서 인사, 인사드리고 예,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모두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이 새끼. 에? 아이고 씨. 아이고야 씨. 어떻게 넘어왔지? 아 그래, 글로 가. 참나. <laughs>